저평가 우량 신도시에서 신흥 우량 신도시로 바뀔 운정신도시. 안녕하세요. 파주운정 태인부동산 대표 양태인입니다. 아, 이번에 제가 또 하나의 똘똘한 찐 신축 아파트 추천 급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입주를 시작한 운정신도시 중흥S클래스 에듀하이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다율동 해오름 마을에 있으며 역시 찐찐찐 신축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에서 이십 층까지 열 개 동 총 칠백오십 세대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A, B 타입 백십삼 제곱미터, 구 사십사 평형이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천백칠십일 대, 세대당 일 점 오육 대 일로 반올림해서 세대당 두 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공사 중흥토건으로 견고하게 지었습니다. 입지는 자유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는데요. 정문에서 한 바퀴 구르면 아주 가까이에 농협 하나로마트, 팜스마트가 있고 길 건너 다목적 체육관이 건축 중에 있습니다. 교육은 말 그대로 에듀하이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초, 중, 고로 둘러싸여 있어 에듀타운 속의 에듀하이. 뛰어난 단지 내 조경시설과 주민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 등이 매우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인 클래시안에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도서관, 독서실, 실내 골프 연습장, 탁구장 등 다목적 실내 체육관까지. 와우! 단지 내에서도 충분한 워라밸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매물 소개입니다. 백십삼 제곱미터 구 사십사 평형입니다. 고층 매물입니다. 파격적인 가격 육억입니다. 팔월 말까지 잔금 치르는 조건으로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가능합니다. 싸네요. 보인다 지티엑스. 운정 신도시에 서서히 지티엑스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도 상승세입니다. 금년 십이월 이십팔일 지티엑스 개통을 전후로 신축 위주로 지티엑스 라인 똘똘한 아파트 위주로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리라 전망합니다. 전 월세는 절대 내 집이 아닙니다. 지금이 바로 지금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입니다. 앞으로 이보다 더 싼 분양가는 없으며 바로 오늘 현 시점이 가장 쌉니다.
내부는 넓습니다. 방이 네 개이며 시스템 에어컨은 여섯 대입니다. 복도 팬트리, 드레스룸, 파우더룸, 인덕션과 전기 오븐 등이 있습니다. 그 밖에 주방 쪽은 매수인 취향에 맞게 인테리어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view가 좋습니다. 거의 뻥view의 숲view입니다. 해오름마을 일반 아파트 중에 푸르지오 파르세나에 이어 두 번째로 세대수가 많습니다. 칠백오십 세대 딱이네요. 자, 매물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백십삼 제곱미터 구사십사 평형입니다. 고층의 매물입니다. 파격적인 가격 육억입니다. 팔월 말까지 잔금 치르는 조건으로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 가능합니다. 싸네요. 부동산 매물 영상 광고 전문 파주운정 태인 부동산입니다. 현재 매물 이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빠른 매매를 위한 부동산 영상 광고 제작은 무료입니다. 영상 광고 매물 접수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끝! 저희 파주운정 태인 부동산은 산내마을 구단지 산내초교 바로 옆 힐스테이트 운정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파주운정 신도시의 모든 아파트, 주택 사고팔 때, 전 월세 구할 때, 분양권, 입주장, 상가, 토지까지 열정과 신뢰로 고객의 행복을 중개해 드립니다. 태, 더 큰 가치를 담아 인, 고객을 섬기겠습니다. 파주운정 태인부동산 대표 양태인입니다. 감사합니다.